안녕하세요. 청원경찰 월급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면요, 꼭 마주치게 되는 아주 중요하면서도 또 좀 헷갈리는 법 조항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규정 하나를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문장인데요. 청원경찰법 시행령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딱 보기에도 뭔가 좀 딱딱하고 복잡해 보이죠? 준용한다는 말도 낯설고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저랑 같이 한 단계씩 뜯어보면 이게 무슨 뜻인지 아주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이 법조항 대체 무슨 뜻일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지금부터 필요한 조각들을 하나씩 맞춰나가 볼게요. 자, 시작해볼까요? 이 규정을 제대로 알려면요, 일단 우리가 지금 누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지부터 확실히 해야겠죠? 바로 청원경찰입니다. 청원경찰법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특정 기관에서 우리가 경비를 부담할 테니 우리 구역 경비 좀 맡아주세요 라고 요청해서 배치되는 경찰이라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요청과 비용 부담, 그리고 지정된 구역만 담당한다는 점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일반 경찰 공무원과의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이게 아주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고용주가 국가가 아니라 요청한 기관, 즉 청원주고요. 관할 구역도 딱 정해진 특정 장소로 한정되죠. 이 차이점을 아는 게 바로 이분들의 급여 구조를 이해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자, 청원경찰이 일반 경찰과는 좀 다르다는 걸 알았으니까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월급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모든 청원경찰의 월급이 똑같은 방식으로 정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두 갈래의 길이 있는데 이게 바로 다음 퍼즐 조각입니다. 청원경찰의 급여 규정은요, 어디서 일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소속이냐, 아니면 은행이나 언론사 같은 일반 사업장에서 근무하느냐에 따라 크게 두 그룹으로 나뉘는 거죠. 첫 번째 그룹, 그러니까 국가기관이나 지자체에서 일하는 청원경찰은요, 보수가 법으로 아주 꼼꼼하게 정해져 있어요. 굉장히 체계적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이 표가 그걸 딱 보여주는데요. 실제로 법 시행령에 나와 있는 봉급표의 일부입니다. 이렇게 호봉이라는 급여 단계가 있어서 경력이 쌓일수록 호봉이 오르고 그러면서 월급도 같이 오르는 구조인 거죠. 반면에 그 외 기관에서 일하는 청원경찰은 법에서 정한 최소한의 기준액 이상만 받으면 되고요. 구체적인 액수는 각 사업장의 내부 규칙에 따라 정해집니다. 그러니까 표준화가 덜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이제 필요한 배경 지식은 다 갖춰졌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그 머리 아픈 핵심 조항을 완전히 정복할 시간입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어떠세요? 이제는 이 문장의 단어 하나하나가 좀 다르게 보이지 않나요? 맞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문장을 해독할 모든 열쇠를 가지고 있거든요. 첫 번째 핵심 용어, 호봉. 이건 간단히 말해서 월급 계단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아까 표에서 보셨던 것처럼 경력이 쌓이면 이 계단을 한 칸씩 올라가는 거죠. 두 번째는 승급 기간입니다. 이름 그대로죠? 다음 호봉으로 승급하는 데 필요한 기간. 그러니까 그 월급 계단을 한 칸 올라가는 데 걸리는 시간을 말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일 까다로워 보였던 준용한다. 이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저기에 있는 규칙을 그대로 가져와서 똑같이 적용한다는 뜻이에요. 법률 용어계의 컨트롤 C, 컨트롤 V, 즉 복사 붙여넣기라고 생각하면 아주 쉽습니다. 자, 이제 모든 조각이 다 맞춰졌습니다. 최종적으로 어떤 그림이 완성되는지 한번 볼까요? 그래서 결론은 바로 이겁니다. 그 복잡했던 문장의 뜻은 국가나 지자체 소속 청원경찰이 다음 호봉으로 올라가서 월급이 오르는 데 걸리는 시간이 일반 경찰 공무원과 완전히 똑같다는 의미입니다. 월급 액수 자체가 똑같다는 게 아니고요. 월급이 오르는 그 주기, 그 스케줄을 경찰 공무원의 것을 그대로 따라간다는 거죠. 이게 뭐 그냥 작은 규정 하나 같지만 이 조항이 갖는 의미는 생각보다 큽니다. 이 규칙이 도대체 왜 중요한 걸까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공정성이죠. 비슷한 공공 업무를 하는 경찰 공무원과 보상이 성장하는 경로를 같이 하게 해서 공정한 대우의 기반을 마련해 주는 겁니다. 둘째, 예측 가능성입니다. 내 월급이 언제, 어떻게 오를지 명확히 알 수 있으니까 안정적으로 미래를 계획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정 공공부문 근로자들을 위한 일관되고 투명한 보수 시스템을 만든다는 점에서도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국가나 지자체 소속 청원경찰의 호봉 승급 기간이 경찰 공무원의 규정을 따른다는 걸 확실하게 알게 됐습니다. 어, 그럼 이런 생각도 들죠. 월급이 오르는 스케줄은 똑같은데 그럼 다른 중요한 규정들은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휴직이나 퇴직 같은 것들이요. 이 부분도 경찰과 같을까요? 아니면 다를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좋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